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dodo tube 구독자님들 행복한 불금 하루 시작하셨나요? 오늘은 일주일 중 가장 행복하다라는 금요일인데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행복 가득한 하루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어제 포드사가 픽업계 절대 강자 에프 백오십의 전기차인 라이트닝이 전세계 최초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십사 세대 모델의 전기차인 만큼 칠십 년이 넘는 역사와 전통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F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누구나 다 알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전기차의 가장 핵심인 부분인 바로 주행 가능 거리일 텐데요. 포드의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은 일 회 완충으로 최대 사백팔십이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백 킬로미터를 넘기지 못한 것은 조금 아쉽긴 한데요. 하지만 시스템 최대 출력은 오백육십삼 마력의 괴물 같은 힘을 자랑하고 최대 토크 백사, 제로백은 저 덩치에 사 점 사 초에 달한다고 합니다. 기존 내연기관 모델인 에프 백오십의 최대 출력이 삼백칠십오 마력인 것을 감안한다면 엄청난 수치인 것을 알 수 있죠. 외관 디자인만 놓고 본다면 현 십사 세대 모델의 에프 백오십의 디자인이 많이 보이죠. 그도 그럴 것이 이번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은 포드사의 전기 신규 플랫폼 개발 모델이 아닌 기존의 내연기관차인 에프 백오십를 기반으로 한 전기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면의 램프 디자인과 그릴을 제외하고는 외관에서는 차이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유사하죠. 하지만 전면에 포지셔닝 램프가 적용되면서 현행 모델보다 미래지향적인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스타리아에서도 비슷하게 표현이 되었었죠. 전기차들만의 고유 아이덴티티처럼 전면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막혀있지만 디테일한 패턴을 적용, 전기차들만의 전면의 인상을 탈피하려는 노력이 엿보였습니다. 전면은 전기차적인 미래지향적인 느낌과 내연기관차에서의 포스 있는 모습은 그대로 계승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외관뿐만 아니라 기술적인 측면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합니다. 반자율주행 기술인 블루크루즈 기능을 통해 십만 마일 이상을 핸즈프리로 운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거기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인 오티에이를 통해 원격으로 차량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제공된다고 합니다. 또한 전기차의 가장 큰 장점인 하나죠. 전면에 엔진이 없으므로 전면 트렁크 공간이 확보되는데요. 이곳에 네 개의 Pro Power Onboard를 통해 최대 구 점 육 킬로와트의 전기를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실내에 두 개, 리어 트렁크에 네 개가 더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측면은 내연기관 모델과 거의 동일해서 측면의 디자인만 봐서는 이 차가 라이트닝 차량인지 구분하기란 쉽지 않겠네요.
아참, 그러고 보니 전면 휠 하우스 위쪽 전기 충전 포트가 있어 차이가 있긴 합니다. 리어의 경우는 테일 램프 모습이 현행 모델과 다른 모습을 띠고 있죠. 테일 램프의 그래픽만 놓고 보면 흐르는 전기의 모습을 형상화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특히 트렁크를 가로지르는 테일 램프가 기존의 픽업트럭에서 보지 못했던 시도라는 것이 높이 살만합니다. 그 외에는 현행 내연기관 모델과 거의 동일해 보이죠. 실내로 들어가면 미국 차량답게 투박한 인테리어가 반겨주고 있는데요. 그래도 전기차인 만큼 실내에 디지털적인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긴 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풀 디지털 계기판은 미국차답지 않을 정도로 세련되게 느껴지고요. 안타까운 건 다채로운 컬러를 선택할 수는 없고 푸른색과 블랙 테마 두 가지뿐이라는 것입니다. 역시 미국 차량들은 화려함보다는 실용성에 더 초점을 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네요. 그리고 이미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투싼에서 세로형 대형 디스플레이에 이젠 익숙한 모습이긴 하죠. 십오 점 오 인치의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전기차의 대표주자인 테슬라 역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이렇게 대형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픽업트럭에서 이렇게 보게 될 줄이야. 정말 전 세계적인 전동화 모델로의 전환 시계는 점점 더 빨리 돌아가는 모습 같습니다. 그런데 변속 레버가 보이질 않죠? 설마 저 디스플레이 안에 있는 건 아니겠지 하는 순간 영상을 보면 어떤 버튼을 누르니 변속 레버가 접혀있다 스르륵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 사진에서 보면 센터 콘솔 박스의 덮개가 이렇게 테이블로 변신하기에 전자변속 레버를 이렇게 폴딩하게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 전자변속 레버가 폴딩이 되니 테이블로 만든 거겠군요. 순서가 바뀌었네요. 앞서 말한 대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은 기존의 내연기관 모델의 플랫폼에 배터리 팩이 적용된 전기차로 프레임 레일에 배터리 팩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배터리 팩의 온도 최적화를 이뤄내기 위해 액체 냉각 시스템도 함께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전륜과 후륜의 전기 모터가 각각 적용된 듀얼 모터 사양이며 이를 바탕으로 오백육십삼 마력의 힘을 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실 이건 최상위 Extended 이알 모델 기준이며 기본 모델인 Standard 에스알의 경우는 시스템 총출력이 사백이십육 마력에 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행 가능 거리 역시 에스알의 경우는 일 회 완충 시 삼백칠십 킬로미터, 이알의 경우는 일 회 완충 시 사백팔십이 킬로미터의 차이를 보인다고 하네요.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의 제로백 사 점 사 초 역시 최상위 이알 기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견인력은 최대 사천오백 킬로그램이며 최대 적재 하중은 구백칠십 킬로그램입니다. 백오십 킬로와트급 고속 충전기 사용 시 사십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이건 조금 많이 아쉬운 충전 속도인데요. 국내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는 팔백 킬로와트급 고속 충전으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되는데 말이죠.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은 집의 가정용 충전기인 차지 스테이션 설치 시 집이 정전되어도 최대 삼 일 동안 가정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포드의 첫 전기 픽업트럭인 F 백오십 라이트닝은 이천이십이 년 초 고객 인도가 예정되어 있으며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칠십사 달러로 한화로 약 사천오백만 원의 시작가라고 하고요. 물론 최상위 trim의 가격은 구만 사백칠십사 달러로 한화로 약 일억이 넘는 가격대입니다. 엔트리 시작가는 생각보다 가성비적인 가격으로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o all the doubters, doubters, to those who don't believe, this is the hour, hour. You'll see that we'll make ladders out of obstacles and stepping stones from roadblocks. Leap over the lines that say we won't cross. We'll treat canyons like they're nothing. They won't see us coming. Scale all of the walls they built to hold us. We may be invisible, but we'll be unmistakable. We may be invisible. They may be blind to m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To all the haters, haters, those filled with jealousy, the naysayers, payers for defeat. But we'll make ladders out of obstacles and stepping stones from roadblocks. Leap over the lines that say we won't cross. We'll treat canyons like they're nothing. They won't see us coming. Scale all of the walls they built to hold us. We may be invisible, but we'll be unmistakable. We may be Visible. They may be blind to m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 Just wait and see.